오늘 할 일은 여기 있는 돌들을 정리해가지고 물고랑을 저기로 빠져나가게끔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흐르게 수돗물이 이렇게 이렇게 흐르게 해가지고 딱 뚝을 이렇게 싸놔봐야지. 응? 아, 또 어떤 모습으로 변할까? 일할 때 힘든데 이거를 해놓고 난 다음에 결과물이 좋으면 매우 행복하지. 아, 또 시작을 해봐. 눈 오네. 어떡해. 배추 어떡하지? 아, 진짜 못 살겠네. 아, 이거 다 하지도 못했는데. 배추 어떡해. 아, 배추 잘 됐네. 배추가 잘 됐어. 예쁘다. 아, 이뻐 이뻐. 어, 끝에는 좀 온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내일 담궈야지. 아, 이뻐. 다시 추우니까 어차피 내일 김장할 거니까 배추 다 골랐어. 부직포를 덮어놓고 와야지. 눈이 와서 다 배추 다 수확하고 나니까 눈이 굳혀버렸어. 예. 밭에서 나온 풀들을 여기다가 고랑에다 메꿔가지고 두둑을 만들어 버려야 되겠다. 두 개를 합쳐가지고 하나를 두둑을 만들면서 요 고랑에 있는 고랑에다가 밭에서 나온 이 풀들 여기다 다 깔아버렸어. 그럼 되겠지. 안 되면 말고. 하, 이거 두 개를 합쳤어. 응? 이렇게 만들어 놔야지. 응? 아, 다음엔 두둑을 안 만들고 그냥 이대로 심어 먹어야 되겠어. 아, 또 하나 만들었다. 응? 하나 만들어 놨어. 아, 다음에 와가 또 해. 여기는 다음에 와서 해야지. 어휴, 힘들다. 힘들어, 힘들어. 어휴, 고단한 하루다. 어? 고단한 하루야. 두 개를 합쳐.
여기를 했는데 이거 돌 저기다 이제 또 해야지. 옮겨가지고. 아, 이 쓰레기 주말 내일 쓰레기 치워야지. 아우. 어우, 날씨가 눈이 오다 안 오다 눈이 오다 안 오다 그런다. 날씨가 영하권이라. 어우, 추워 추워. 어우, 추워. 여기 있는 돌들을 다 주워가지고 갖다 만들어야 되겠다. 여기 있는 애들도 다 주워서. 어우, 추워. 어우, 이 시금치가 먹을 수 있을려나? 어우, 내일 이거 비닐이 좀 씌워줄까? 아우, 어우, 추워. 아, 저기 뭐 뿌듯하네. 아, 이제 밭이 썰렁하네. 썰렁해, 썰렁해. 응? 어우, 추워, 어우, 추워. 아, 이게 팥 저거 하는 걸, 팥을 거름을 저기다가 다 집어넣고 해야 되겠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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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우, 아우, 참, 남들이 보면은, 아, 난지 들어야겠다. 아휴. 다 내리는 고추를 정리를 했어. 마저 정리를 했어. 만들어야 되겠군.